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전에는 우리 사람들하고 가까이 하는 동물에 제한이 있었다고나 할까요? 뭐 근데 요즘은 그 애완동물의 폭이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그래 무슨 뱀 기르는 사람도 있고 악어 기르는 사람도 있고 구경만 해도 이 스물스물한데 그걸 끼고 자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이구아나 뭐 이런 것도 기르시고요. 예.
어쨌든 애완동물 그러면 우리 정서상 제일 많이 접하는 쪽이 아무래도 새 아니면 물고기 뭐 이런 쪽이 아닐까요?
그래요. 개, 고양이 아니면 새나 물고기.
예, 예. 네.
오늘 첫 번째 모신 분은 근데 새를 애완동물로 키우신 게 아니라 가족으로 같이 지내신대요.
예. 예.
식탁에 엄마, 아빠, 아들, 새 이렇게 넷이 같이 언제나 식사를 하고 잠도 같이 자고 그러신다는데 그 정말 각별한 새 사랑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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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그리고 그 가족 금강앵무를 초대합니다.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여러분 환영해 주십시오. 예, 예.
안녕하세요.
어우, 예. 우리가 저, 저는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인데,
어, 예.
그 앵무새 그러면,
아니 생각보다 저는 한 손바닥만 할 줄 알았더니 어, 어른 팔뚝보다 크네요.
그러니까, 예.
어.
아, 우선 저, 아주 그 의상이 연예인 같으네.
아,
응?
감사합니다.
빨간 망토를 이렇게 치고, 그러고 밑으로는 초록색 무슨 헌다는 색깔은 다 썼어요.
화려하네요. 깃 좀 보세요. 아.
보면 아주 우아한 그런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얘가 몇 살이에요?
아, 나이는 일곱 살이고요.
예.
네.
예, 예, 고향은 저 남미 아마존에 있고요.
멀리서 왔네요.
어.
예, 나, 어, 성별은 여자입니다.
네.
아, 여자예요? 예, 미스 금강이네요.
네.
예.
예.
<laughs>
그, 얘 저기 인사도 돼요?
그래.
네.
음, 한번 시켜보세요.
어, 인사해봐.
그럼.
금강, 인사해. 인사해. 옳지. 생방이라가.
응, 생방송을 아는구나.
애가, 어.
응.
싫은 간다.
여자라 좀 내외하는 거예요.
네.
예, 예.
인사하면은 백발백중 하는데,
예. 예.
음, 음.
어, 해봐.
그,
아저씨가 마음에 안 드나요?
네.
응.
뭐,
인사해. 인사해.
안녕하세요.
인사해. 선생님께.
안녕하세요. 아유, 예.
자, 인사해.
싫은, 어, 그래, 했다 치고.
응, 응, 그래. <laughs>
뭐, 재주 부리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랍니다.
예.
그러면 말하기 싫으니까 이런 건 할 수 있는지 재주를 좀 몇 가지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소품을 뭐 잔뜩 가져오셨으니까 몇 가지나 해요, 얘가?
집에서 하던 대로.
한 이십, 삼십 가지 하는데,
삼십
<gasps>
예.
가지.
오.
예, 큰 그 기구도 있어서 가져, 가졌을 여건이
네.
네네.
안 돼서 못 가지고요.
네.
일부만
작은 걸로.
아,
가져왔습니다.
예, 예. 좀
예.
그렇습니까?
보여주세요.
예.
자, 그러면 앞으로 가셔서 뭐부터 볼까요?
예, 그럴까요? 어, 우선 국기게양부터 하겠습니다. 우리 뭐 월드컵 때, 예, 예, 태극기 사랑.
국기계양을 합니까? 오.
오.
<laughs>
이 저 국기에 대해서 어, 이렇게 뚜렷하게 그,
예. 예. 국기 개양? 어? 또 해.
응?
개, 옳지.
어,
어이, 잘하네.
오.
국기, 어, 경례, 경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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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아, 그걸 하네요.
오, 지가 계약을 해놓고 한쪽 발로
한쪽을 딱 올려서.
예, 예.
경례를 하네, 그래.
그러니까. 어, 이건 뭐예요?
이게 킥보드죠?
킥보드?
금강이 전용 킥보드입니다.
예.
음,
예, 자, 타. 어, 옳지, 타.
응?
어, 자,
어떻게
세워가지고
옳지, 자.
세워서.
냅다 굴리네.
어머머머.
예, 예. 아유, 잘했어요.
오, 오,
아유, 잘했네.
어머, 너 별것 다 한다.
아유, 잘했어요.
음, 난 저걸 못하는데 쟨 타네.
어머. 이건 뭐예요?
롤러스케이트.
롤러스케이트도 타고 두 개 바퀴.
롤러스케이트?
예, 예, 잘한다면 더 잘하는데요.
시, 시, 아이고 잘,
자, 옳지.
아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유, 잘하네.
<laughs>
야, 잘하네.
세상에.
아유, 잘했어요.
어,
오,
우리 춤 한번 춰볼까,
그걸 밀고 가네요.
춤?
금강이?
춤도 춰요?
네. 아, 음악을 좋아한다고요?
오, 아,
음악.
음악을.
예.
그렇습니까?
자,
자,
음악.
눌러봐, 스위치 눌러. 옳지. 옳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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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해봐. 해봐.
오, 이게 이제
아이, 잘하네. 해봐. 그,
어, 어,
움직이게 만들어 놓고
아, 아, 아.
어.
지가 어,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헤드뱅잉을 하네요, 얘가.
예, 예, 그렇죠.
오, 오, 그래, 그래, 그래.
이놈은 이제 제가 눌러놓으면 계속 이렇게 저 혼자 자동적으로 움직이는 인형이고, 그걸 들여다보면서 또 장단을 맞추네, 그래야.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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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예, 그렇죠.
어유, 잘한다.
그러니까 감정도 있는 거예요.
어,
딱히 훈련된 것을 반복해서 학습을 하기보다는 감정이 있는 거예요, 감정.
신기하네. 어, 이거는,
이건 뭐예요?
농구입니다.
어, 농구도 해요.
만능 또 스포츠.
아,
<laughs>
어,
그렇습니까?
예, 예.
어,
자, 해가지고
자, 골인, 슛, 덕구 슛,
슛, 슛!
슛 골인.
골인. 아, 잘했네.
음.
야,
아, 이거 데리고 다니면
어,
예, 예.
이거,
좋아가지고 음악이 나오니까.
어, 동전하자고?
뭐야?
얼마 왔나 볼까?
음, 뭐예요?
어디, 뭐야? 어, 예.
동전.
네 거야? 어, 알았어.
어,
예, 예.
저금을 해.
응, 동전을,
알았어.
어떻게?
방바닥에 집에가 동전만 굴러다니면 여기 다 넣어가지고, 예,
예, 지가,
어, 넣어.
돈 좀 많이 모았습니다, 내가.
아, 아, 음.
지가요.
<laughs> 자, 이리 와봐.
어, 어떻게, 어떻게?
자, 자, 너, 너, 옳지, 너.
어, 물어서.
해가지고, 아이고, 바닥에
다시 너, 다시 너,
떨어졌네.
떨어졌다.
너.
다시 하자.
자, 너, 너, 자.
응?
아이고, 저거 되나? 아이고, 되네.
네, 하나 있네. 자.
어머, 어머,
많이 해본 소.
예,
어머,
오, 음.
어머, 잘한다.
아저씨, 요거 데리고 다니면 돈벌이 좀 되겠네. 가보니까. 아주 못하는 게 없네. 그래. 어디 저 오일장터 같은 데 가면 요거만 하고 있으면 사람 좀 모이겠어요.
어머, 잘하네요. 야,
이건 뭐예요?
어머, 신기해요.
농구입니다, 농구. 아, 저, 저 볼링.
아, 볼링.
볼링?
예.
공을 굴려요, 얘가?
볼링 또, 어, 핀이 있고.
예.
어.
어머, 어머, 신기하네요.
나보다 하는 가지수가 더 많네, 그래야.
자, 그냥,
우리
어,
자.
여기에 또 한 개 있어요. 노란, 노란.
응. 볼링 세워놓고 핀을, 예.
자, 그렇지.
음.
해봐.
응,
한꺼번에 확 보낼 수
자,
옳지.
있을까?
자.
자, 아유, 잘한다.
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어, 어, 어.
그것도,
그래.
아이고, 못하는구나.
어.
그거 다 쓸어줘야 되는 걸 안 해요.
하다가 안 된 건 지가 가서 입으로 해버리네.
예.
어어어.
그렇죠.
어.
야, 이거 자전거는 뭐예요, 이건?
이건 뭐야?
퍼즐입니다, 퍼즐.
퍼즐.
예.
퍼즐?
예.
퍼즐. 이걸 다 빼놓으면 지가 갖다 맞춰요.
예.
어.
그렇죠.
색깔별로.
예.
어디가 가려워, 지금?
음.
왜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응, 응.
몸단장 하는 거지? 예,
아,
음.
예. 예, 티비
몸단장을.
이걸 다 이렇게, 이걸
나온다고?
어.
이렇게 빼놓는 거야?
<laughs> 그렇습니다. 아,
어휴,
미안해, 미안해.
예.
오.
어.
자, 여봐, 어디야?
어디야?
지네 아버지가 하는 거기 아니지, 임마.
어디야? 이리 와. 어디야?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렇지. 예.
오.
자, 어디야, 이거?
어, 됐고. 그 다음.
어디야? 어디야? 옳지.
아유, 잘하네.
거기. 어, 또, 이거는.
자, 어디?
어머.
아, 잘하네.
어, 재밌네.
어머.
이거, 이거, 이거 오토바이
예, 이,
어머.
한번 태워봅시다. 자전거 참.
예, 예. 그럴까요?
응, 응. 자전거를, 응.
야. 아니, 이렇게 조그만 자전거 어디 있어요?
예. 이, 아, 무겁습니다, 한번. 이게. 자, 올라, 올라가.
어, 이거 앞을 막아야지 괜히 또 넘어가면.
어, 올라가. 어머, 어머, 어머.
출발, 출발. 어,
어머.
아이고.
킥, 아까 킥보드 했었나요?
하루 종일 얘랑 놀았으면 좋겠네. 아주 뭐, 축구?
이거 킥보드 했었나요, 아까?
어머.
예.
축구, 축구도 해요?
이거 했었나요?
축구를 해요?
킥보드?
아, 그건
했어요.
예, 그랬나요?
했죠. 그건 했고.
워낙 많으니까,
헷갈리시네, 아빠가.
음, 가지수가 많다
예.
예, 가지수가 많으니까 뭐, 뭐 했는지 아니면
보니까, 뭐, 뭐, 그거 하나만 더 하고, 그래.
어.
그럴까요?
음.
그걸 던져요?
자, 아니, 하나씩 갖다 놓습니다.
물개 같은 건 뭘 하나를 하면 또 뭘 먹이고
어.
예, 예, 예.
그러잖아요.
예.
자, 예.
이건 뭐, 미천 들어갈 것도 없네.
자, 예.
그냥 시키는 대로 하네, 그냥.
또, 또 여기 남잖아.
또, 아유, 잘하네.
빨리, 빨리, 예.
맞아 하고,
아유, 잘하네.
옳지. 하나 남았어.
아유,
맞아 하고, 요거
하나 남았어.
잘한다.
어.
하나만 더 하고, 뭐라고, 뭐라고 쭉쭉 거 하면서도
한 번 더.
아유, 잘하네.
쭉쭉 그래. <laughs>
어머.
어, 뭐, 볼, 이런, 이런 것도 풀, 볼트도 풀립니다.
어, 어, 그걸 풀러요?
얘는.
볼트도 지가?
예, 원래 몽키스파너가 있어야 풀는데,
어, 어이구.
그, 그렇지, 그렇지.
한번 줘볼까요? 할지 모르겠네.
입으로, 입으로 해.
예. 자, 이거.
어떻게? 어, 어, 어,
카메라 있어요.
아, 손으로 잡고, 어,
예. 이쪽에서, 자, 자, 이쪽으로 와.
어. 어떻게?
이쪽 앞을 보고, 앞을 보고,
옳지.
어, 앞을 보고.
옳지.
옳지.
응, 카메라
응,
또 가. 그래, 거기서 해, 그러면.
보이는 거.
편한 대로 해.
응. 쑥스러워서. <laughs> 응, 응, 응.
음, 해가지고,
예. 저, 들고.
어, 지가, 지가 돌려요.
이야, 저거 봐, 저거 뽑는 거 봐, 뽑는 거. 카메라를 비춰야 되는데, 요거를.
어머, 혀로?
요거를 카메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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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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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보인다. 요거 부르는 거 봐. 이야.
어머, 어머,
아, 잘했어요. 자, 됐어. 이제 주고. 어.
어머.
이리 와, 이리 와.
말만 한마디 더 하면 좋겠구만.
예.
응.
말을 여러분들은
있어봐. 예,
어, 그거
워낙,
잘하는데요.
백구.
잘하는데요.
응,
시키면은 얘는 안녕해서 바, 저기, 따라서 복창식이 아니라
응.
응.
인사하라고 하면은 바로 안녕하거든요. 근데 이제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생방송이다 보니까
네.
이제 어지간히,
얘가 아마 긴장이 되는가 본데요.
어, 어,
어지간히 했으니 한번 해봐요, 그러면.
예. 한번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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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시 볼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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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줄게.
응. 응.
인사해. 자, 인사해.
응.
인사해. 안 해?
아이, 아이, 쑥스러워.
아유, 쑥스러운가 본데요.
그래, 그런가 봐요.
예, 그런가 봐요.
응.
아유, 그만큼 궁금해도 잘했지. 박수 한번 쳐요.
박수, 예.
네.
어, 갖다 놓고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얘 자리인 거예요?
그래, 이거 좀, 어,
이 뭐라 그러나?
예, 예, 예.
이제,
이 항상 집에서도 이런 데 들어, 아,
그렇지. 저, 뭐 가죽과 같이 오픈해놓고 얘는 저,
예.
음, 음.
예, 자유롭게 돌아다니니까요.
아니, 웬만한 애보다 낫네요.
그리고 지능, 지능, 지능 지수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말귀 다 알아듣고.
한 네, 세 살, 네 살 정도.
서너 살.
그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참, 어, 그 칠 년 동안 훈련시킨 그 저, 이, 저 레파토리가 몇 가지 된다고요?
우리, 예.
전부 하면은 한 삼십 가지 정도 될 겁니다.
예.
그리고 또 지 스스로 하는 것도 있고요.
아, 아.
이건 교육해서 하는 것도 있고, 지가 이제 지능이 높다 보니까 하는 것을 보고 제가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제 그런 묘기도 있습니다.
지가? 어, 예.
이제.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얘도 앉았는데 우리도 좀 앉아서 얘기를 할까요?
음. 아, 그럽시다, 그럽시다. 이거 앞에 소품을 치워야 되니까.
예. 예, 예, 그거 좀 갖다 드려요.
그래요?
우리 또 오늘 이정우 교수님도 삼육대학교 이정우 교수님도 오셨는데 좀 가끔 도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 세 살, 네 살 지능이면 아이큐로 하면은 얼마나 되는 거예요?
글쎄 그 우리가 그 동물을 두고 그 아이큐라는 그 말이 자꾸 무리한 얘기인데 어, 판단이 아마 서너 살 정도의 그 판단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방금 보셨지만은 저런 새 그 한 마리만 가져도 흥행을 한다면 평생 밥 먹는 걱정도 될 거예요.
<laughs> 그런데 그게 아니고, 예.
왜냐면 저런 재주가 없잖아요.
예. 가족으로 같이 지내시는 거고요. 그럼 어떻게 하다 앵무새를 가족으로 맞이하셨어요?
예, 제가 어릴 때부터 이제 동물을 좋아해가지고, 어, 식물도 좋아하지만은 개도 키워봤고요.
예.
고양이, 원숭이 다 키워봤는데 어느 날 그 외국 잡지를 우연히 보니까 앵무새에 관한 기사가 있어가지고 그걸 보니까 지능이 높다는 것을 그때 알았고요.
음. 네.
그 흥미진진한 그런, 에, 그 기사가 있어가지고
예.
음.
그때 매력을 느끼게 해서 키게 된 지가 한 이십 년 되지요.
어, 그 앵무새 중에서도 얘는 좀 아주 희귀한 종이고, 예, 그, 저, 수명은 얼마나 돼요?
예. 그렇다고 보죠.
얼마나 살아요?
에, 보통 오륙십 년, 예,
어.
새가?
예, 예.
새가 그렇게 오래 살아요?
어. 그 주로 뭘 먹여요?
어,
어, 주식이 해바라기씨, 또
어.
예,
잣, 또 과일,
음.
예.
뭐, 그 기타, 예.
어우, 식성이 아주 고급스럽네.
그러면 얘를 아주 갓난아기 때부터 키우신 거예요?
그렇죠.
음.
아기 때부터 이유식을 사람하고 똑같이 분유를 이유식으로, 어, 이렇게 먹입니다. 그래야, 예, 예.
분유를 먹였어요, 얘가? 어.
그래서 키워야 사람을 이렇게 주인을 저 부모로 알고 이렇게 따르는 거죠.
분유로 키웠으니까 엄마나 아빠인 셈이죠, 정말.
음. 음.
예.
야생동물은 길이 안 들여지고요.
그렇죠.
어. 아까 가족 사진을 가져오셨는데 아주 의젓하게 같이 이렇게 사진을, 그게 뭐, 뭐 누가 보면 저 그림으로 저렇게 들고 있는 것처럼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당당 가족 이론으로 저렇게 가족 사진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예, 좀 보여드릴게요. 아들, 예. 그러네요. 아들과 딸 하나 있으신 거네요. <laughs> 예, 예.
어. 그러면 몸값이라고 그래야 되는지 뭐 이게 얼마짜리나 돼요?
글쎄요, 제가 애기면 욕먹을까봐 상당히 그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갈 정도의 그 금액이 될 겁니다.
아, 비싸요?
예.
그러면 예전에 칠 년 전에 얘를 데려올 때도 꽤 거금을.
어.
그렇죠. 예. 물론 이제 지금은 이제 수태가 돼가지고 더 비싸지만
예.
네.
그때 아기 때도 상당히 좀 비싸다고 봐요.
그러면 만 단위, 십만 단위 넘어가고요.
그럼 그, 그 훌,
<laughs>
오. 아니, 뭐 하시는 분이길래 그렇게 비싼.
음.
아, 저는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따로 직업은 있는데 취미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
예.
<laughs>
아니, 그, 저 아까 그런 훈련 기구 같은 것도 다 만든 거예요? 본인이 직접?
그렇죠. 이건 뭐 어디서 제가 직접 제작하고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또 만들다가 이 눈에 그 파편이 튀어가지고 고생한 적도 한 적 있었고요.
음.
그 일일이 얘를 위해서 자전거를 만들어 주시고 정말 아빠시네요.
예, 예.
근데 얘가 그 뭐랄까 저기 지저분하거나 뭐 이렇게 깃털 떨어지고 무슨 뭐 똥오줌 이런 건 없어요?
음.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지저분한 건 않거든요. 왜냐면 샤워도 시키지, 목, 목욕 샴푸로 목욕도 시켜주고요.
어.
그 뭐 강아지 개와 같이 소변을 아무데나 보지도 않고,
지 얘기하니까 기분
음.
예.
나빠서 어, 괜찮다고.
음.
예, 대변을 가립니다, 집에서는.
예.
예, 아무데나.
어.
장소를 정해놓고.
예, 예.
오.
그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 그게 그 가령 그 이제 뭐 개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그 전문 훈련소가 있어서 거기다 맡겼다가 어느 정도 이제 좀 뭐 아닌 게 아니라 대소변 가릴 때쯤 되면 데리고 오기도 하고 뭐 그런다지만 이건
예.
예.
전적으로 이제 주인하고 단둘이서 이리, 이리저리 의견을 내서 그럼 아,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오토바이 저, 저 자전거 타는 거 같은 거 그 얼마 만에 그냥 시키는 대로 하던가요?
예. 예. 한 이 개월 정도요.
아, 그게 선생님도 퍽 한가하시네 보면 그 <laughs> 자전거 계속 훈련시키고 그럴 만큼.
한가한 것이 아니고,
예.
네.
워낙 그 집념이 있다 보니까 끈기가 지금 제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여간 재밌지 않으면 두 달 동안 그걸 붙들고 자전거 태우는 연습을.
예. 그러니까 남이 보면 창피하죠.
예.
그러니까 비밀리에, 예, 비밀리에 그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그걸 하는, 그러니까 집사람이 어느 날 집사람한테도 공개를 안 했거든요.
예. 예.
예.
보면 미친 사람이라고 하니까.
예.
음.
어느 날 보더니 집사람이 놀라는 거예요.
예.
<laughs> 공개를 딱, 그때 이제 묘기를 전체 이제 집사람한테 이제 보여줬죠.
오, 그건 집념이시네요.
그 이, 이거 말고도 뭐 다른 새들도 있습니까?
예, 저희 식구가 많습니다.
예.
예.
예, 집, 집에도 여러 마리가 있죠.
어, 앵무새로요.
예, 예.
그럼 그 다 같이 하루 종일 그렇게 섞여서 사는 게 애들 둥지 안에다 안 넣고.
어, 새를 원해.
얘들은 저 가둬놓고 키질 않거든요.
음,
쟤는 저는 가둬놓고 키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왜냐하면 감옥 같아가지고, 그래서 상당히 동물한테 학대하는 것 같아가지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저
보기 안 좋더라고요.
예.
대소변 가릴 수 있고 푸드덕거리는데 깃털 안 날릴 정도만 어 지가 매너를 지키면 굳이 가도 기를 필요가 없죠.
예, 예. 예. 예, 실내에서도 자유롭게 다니, 다니고,
근데 근데 식사를 할, 식사를 한달지 이럴 때 그 여기저기 입을 대면
난, 응. 예.
예.
그건 좀 그렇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같이 식사할 때는 저도 이제 먹겠다고 이제 소리를 내거든요. 우리는 다 알아듣죠.
예. 예.
부르면 또 금강하면 대답, 응 하고 집에서는
어, 예.
어.
꼭 대답을 해요.
어.
백갈렉 좀. 안 보여도 금강이 어디 갔지 하면 부르면 저 밑에,
어.
응.
저 책상 밑에 어디고 대답을 하고 나오거든요.
아니 이게 무슨 저 이렇게 무슨 어, 특별한 그 감지 장치가 있나 보죠.
어.
귀 귀는 없는데 보면.
분명히 귀가 있습니다.
귀가 있어요?
귀, 예, 귀 있습니다. 바로 뿌리 뒤쪽에 있거든요.
어.
굉장히 예민하죠. 사람보다 훨씬 예민합니다.
근데 사람의 목소리로 가령 금강아라고 한다면 그걸 평소에 기억을 할 정도의 저 지능이라는 얘기.
음. 지능?
물론이죠. 그 이제 금강이란 이름을 항상 그 불러주고 밥을 주고 이러다 보면은 그 조건 반사로 아, 날 부르는구나.
네.
밥을
어.
아.
먹을 때가 됐구나.
어.
맛있는 간식을 주는 이런 걸 빨리 감지하죠.
근데 세상에 제일 머리 나쁜 동물을 비교할 때 우리 새에 비유하잖아요.
근 <laughs> 예.
아니면 닭에다 비유를 하잖아요.
예. 예.
거기서 거기 사돈의 팔춘인데 얘만 왜 이렇게 머리가 좋아요?
아니요, 그 저 너무 속단한 말씀 같아서 좀 섭섭하긴 하네요. 왜냐면 이 제가 제가 이런 얘기를 가끔 합니다. 개가 아무리 똑똑해도
예.
네.
개 말하는 게 보셨어요?
아.
그 짓지 개는 말을 못하죠.
뭐, 뭐 절대 못하죠.
예.
네.
새는 말 많이 하죠.
어.
노래 부르고.
이 저 대개 새들 보면 그 길이 잘 들은 새, 이렇게 그 훈련을 잘 받은 새, 훈련을 잘하는 새는 말을 특히 못하고
네.
네.
아.
말을 또 잘하는 새는 재주를 잘 못 보여요.
아, 그건 사람이나 같네요.
같은 새라 할지라도.
말 잘하는 사람이 행동은 좀 그렇고, 어, 똑같네, 새도.
아. 네.
어, 어, 어.
그, <laughs> 여,
<laughs>